오염된 물 때문에 캄보디아 주민들 아이들이 예, 열네 명이 이제 사망하고 오염된 물을 마신 뒤 중독 증세를 보인 아이가 어, 어, 지금 현실 물 색깔 한번 보십시오, 여러분.
지금
물이, 물이 지금 전부 다 녹입니다, 녹. 아이들.
네, 지금 이 아이들 학교에서 학교까지 걸어오는 거예요. 아이들이 보시는 것처럼 땅에서 그냥 맨발로 걷고 있는데 맨 만약에 그 슬리퍼 안 쓰면은 그 바닥 물집에 아, 아, 생겨요.
물집, 어, 뜨거워서.
다리에 딱 뜨거워서.
음.
예, 길은 너무 뜨거워서. 이게 버리는
아, 지금 캄보디아 마을마다 있는 우물입니다. 어, 이삼십만 원 주고 판 우물들은 이렇게 다 벌써 다 오염이 되어 있는 현, 현실입니다. 어,
정말 제가 많지 않아도 하나더라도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우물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보통 마을에 이렇게 다 오염이 된 우물이 거의 대부분이네요.
네, 거의 아, 마을에서 거의 그 뭐 이십 미터 우물이 있는데 한 번 많이 해주는데 저는 그거 우리 캄보디아 사람 입장에서는 많이 해주는 것보다는 하나라도 정말 채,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우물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이십 미터 우물들은 다 보통 많이 해주는데 하나라도 제대로 먹을 수 있는. 보세요. 무섭습니다. 이런 물이 아이들에게 몸에 들어가니까 얼마나 치명적일까. 지금 놀랍지 않습니까? 지금 방금 물도 안 나옵니다. 더 이상 물도 나오지 않고 소리가 나오지 않고, 어, 지금 현실 물 색깔 한번 보십시오, 여러분. 안녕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Hello.
<laughs> 아이고.
좀리스, 좀리스. <laughs> 어, 지붕이 이미 많이 뭐 오래돼서 비가 오게 되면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. 예, 이 우물은 시-, 학교에 있는, 꼭두나 학교에 있는 우물인데요. 십 년 정도 되었대요. 십 년. 근데 요 우물도 한 사십 미터 정도 팠다고 합니다. 이미 더 이상 이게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오염이 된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폐쇄되어 있고, 지금은 저기 마을에서, 어, 관을 통해서 다시 물을 끌어올려서 학교 아이들이 같이 쓴다고 합니다. 아, 우리, 우리 어린이들이 바로 이렇게 해서 물을 떠먹는 모양이에요.
어, 땀 레인 땀 굴레인 뭐 좀 하나 뭐, 뭐 좀 좀 들어오지 좀 먹어.
아, 기름처럼 이런 걸 아이들이 그대로 지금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게 고이면은 물에 이렇게 기름처럼 이런 녹이 아이들 몸에 그대로 들어가는 이런 현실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현재 수업을 할 때 전부 다 바닥에 엎드려서 이렇게 이 바닥에 대고 글씨를 쓴다고 합니다.
교장 선생님, 여기는 음악 교실이 없습니까?
네, 저, 네, 아니면 그냥 넌 트라이 는
없어요. 악기나 이런 것도 없고요.
자, 아니면 그냥 오빠가 넌 트라이 아니면
아, 악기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음악 교실 자체가 없대요.
រៀមដៃដូចជានងទុនល្អរំសារវ៉ាន់
그에 대한 비용은 어느 정도 듭니까?
저, 어,សម្រាប់តម្លៃ
អឺពីរពាន់បីរយនៅនេះវាដីខ្ពស់ខ្លាំងបើទៅក្រោមដីរាបយើងអាចបញ្ចុះបានតិចតែនេះវាខ្ពស់ខ្លាំងទៅពិបាកធ្វើ
아, 이런 식으로 지금 우물을 판다고 해요. 에, 일반적으로 수동이 아니라 오토로 해서 물탱크와 안에 그 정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을 위해서 어, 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어, 서로 힘을 모아서 어, 이런 가장 좋은 시설을 설치해 주려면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돈을 모으려면은 최소한 두 달 이상 모금을 해야 돼요. 아, 힘을 모아서 몇 개월 동안 어, 노력해서 만드는 거예요.
គ្រាន់តែជាកម្លាំង សាមគ្គី កម្លាំងសាមគ្គីគ្នាណា
앉은 자리에서 일어나 힘차게 외쳐보렴. 힘차게 외쳐보렴. 오케이 오케이. 나는 이 세상에서 전혀 나는 이 세상에.
살아있다.